보겠습니다. 자, 어, 뒤에. 아유, 할래? 뭐냐? 찰칵.
저는 도현이 오늘 약간 블루베리야?
자기소개하세요.
아니 가지인가? 왜 붙어서 모르겠. 도현이 봐.
뭐래냐? 요 색감 되게 좋다. 여기 사진 찰칵, 찰칵, 찰칵.
오늘 약간 좀 설레는데?
와씨, 진짜 웃기네.
갑시다.
이 언니. Hi. 내복을 입고 왔어. 아, 진짜. 하나만 살 거?
선생님 약간 이제 건강 챙기셔야 되잖아.
가스.
구라.
미숫가루. 야 미숫가루지. 어, 뭐야 누구야 누구야? 뭐야 뭐야 뭐야? 야, 인생이 즐거워 보인다 쟤는. 오늘 이 가온고등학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논두렁 풍경. 야 우리 여기서 사진 찍자. 캡처 캡처.
캡처.
다들 다니한테 인사 한번 해.
딸이니까. 아 다니 안녕.
다니 지금 여기 훈련소가 있잖아.
어 진짜?
알바 갔어 이 새끼.
아 씨. 저희 오늘 네, 어 뭐야? 야, 너 뼈만 나왔어, 뼈만 나왔어. 어? 야, 너 흑발했네. 아, 그래.
달라졌잖아요.
선생님, 선생님, 저희 급식 먹어도 돼요?
왜? 어, 눈 가렸어?
준수 왔네.
어, 야, 김준, 쟤 뭐해?
야, 너 교복 입고 왔냐? 야, 여자 그만 봐.
나의 여자친구.
뭐야? 어, 진짜 뭐야? 뭐야?
맞죠?
낯설한 거 아니야? 신발끈 풀렸다. 뭐해 얘는? 신발끈, 신발끈. 안녕하세요. 누구시지? 어떤 선생님? 인문과. 아, 넌 어떻게 알아?
아니 너 맘스터치 먹다 걸려가지고.
아, 대박.
근데 왔어야 되는데.
음. 왜 왔어?
너무
왜 왔어, 언니? 야, 우리 이제 어디 가?
야, 축구공구에 원고하자.
와, 원마, 원마 쩔어. 요즘 애들은 원마 같은 거 안 하냐? 우리의 전통을 이어가야 될 거 아니야? 뭘 봐.
난 5월 30일인데.
쩐다. 아, 아 소매, 소매!
아, 너 약간 외국에서는 서빙. 나중에 서빙.
야, 나 보깅 맸어.
어, 빵 그대로네.
안녕하세요.
야, 소금빵 있어.
먹니?
부담스럽습니다. 그렇게 잘 먹으면 맨날 이거 소박하게 존나 빨리 하느라 막 섞고 그랬는데.
앉았다 일어났다 한 거 기억나지?
어, 나 그날 일지도 알겠다고.
야, 앉았잖아. 내가 진짜 많이 했어.
지금은 할만해.
안녕히 계세요. 그, 그.
제가 하리보를 먹어볼게요.
맛 설명해 주세요. 무슨 색깔이에요? 보여주세요.
아.
앞에서
아, 니네 뭐 찍으러 온 거구나?
아니 아니 저희는 v-log.
그래, 직업병.
아유. 뭐라는? 어머.
쫀나눔 쫀나눔 지금 몇 시야?
캡처하면 돼.
아 대현이 안, 안 오나?
대현아!
야 사진 찍을래? 에라이.
아, 그래.
그 깽깽이 의리 없는 거. 나도 있거든 남자친구라는 거. 그러네.
아 야 근데 우리 뭐 어디 갈 거야?
일단 우리 캡처하자 캡처. 가만히 있어야 돼 캡처하려면. 야 너 다리 뭐 하냐?
아니 어떻게 이렇게 해야 돼?
자 일단 물 만나게 이렇게. 야 진짜 이쁘게 넣어. 김치. 찰칵.
다시 1등 할까?
찰칵 찰칵 찰칵. 바퀴 볼래?
소금쟁이. 어, 씨발.
어디? 귀여워.
여기 있지.
어 뭐야 뭐야?
뭐야? 잠깐 잠깐! 됐다 됐다.
그러니까. 귀여워. 오! 나왔다.
우와!
귀엽다.
우와. 짜잔. 리뷰해볼게요. 어, 일단 냄새는 청포도 냄새가 나요. 깨물어 볼게요.
이거.